개체의 형태에 맞는 적절한 명암을 넣지 못할 때는 보통 물체의 형태를 잘 이해하지 못해서, 그리고 두 번째는 렌더링에 미숙해서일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여기 있는 이 왼쪽에 이미지를 오른쪽으로 그려서 왔어요. 근데 보통 제가 이 위에 가이드라인을 그려놨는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모작을 하려고 할 때는 가이드라인이 위에 없죠. 근데 내가 이걸 보고 아, 이 형태는 어떻게 생겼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거랑 막상 그리려고 할 때 진짜 이 물체의 형태를 표현하는 거랑 갭이 있을 때가 있는데, 그 갭이 있을 때는 보통 내가 진짜 이 개체의 볼륨감을 이해하지 못했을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림을 그릴 때 특히 복잡하고 잘 모르겠는 개체를 그릴 때는 이런 가이드라인을 꼭 그려놓는 편입니다. 내가 이해하기 편하게, 내가 이 투디라는 납작한 이 평면 공간 안에서 입체를 표현하려고 하다 보니까 무의식적으로 이 입체감이 없다는 걸 나도 알아서 명암을 덜 넣게 되거든요. 그래서 내가 보기에도 아, 이거는 입체야 라는 느낌을 줄 수 있도록 이런 가이드라인을 먼저 그려놓는 편이고요. 그리고 아까 말했던 것처럼 두 번째, 내가 렌더를 잘 못한다 라고 하면 이 개체의 적절한 명암이라 함은 무엇이냐, 이게 실루엣에 맞는 명암을 넣어주는 건데, 예를 들면 삼각 뿔에는 부드럽게 넘어가는 면이 있고 아래쪽에 급격하게 꺾이는 면이 있는데, 이거의 이 실루엣을 보고 우리가 상상하는 볼륨이 있단 말이죠. 근데 내가 이 안에 있는 명암을 너무 칼같이 넣거나 혹은 좀 파인 것처럼 넣거나 할 때 이런 괴리가 일어난다라는 얘기예요. 네, 맞아요. 명암을 넣기 전에는 형태부터 제대로 보는 게 먼저인 거죠. 그래서 이거랑은 좀 약간 다른 얘기지만 여러분 그림 그리면서 도형화 해봐라, 뭐 단순화 해봐라 이런 말 되게 많이 들으시잖아요. 그걸 하는 이유가 이 복잡하게 생긴 개체가 이 도대체 무슨 도형이라고 말할 수조차 없는 그 뭐라고 해야 해? 하는 그런 개체도 약간 단순한 도형들로 이렇게 바꿔놔서 내가 이 형태를 조금 이해할 수 있는 상태가 되었을 때 그림으로 그릴 수 있다라는 얘기인 거죠. 그래서 다시 여기로 넘어와 보면 제가 이렇게 원기둥을 실루엣으로 그려놨을 때 얘한테서 기대하는 볼륨이 있어서 그걸 표현을 해야 되는데, 제가 만약에 이 위에다가 이런 부드러운 그라데이션이 아니라 이렇게 칼같이 명암을 넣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똑같은 실루엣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지금 아까는 여기 있는 것처럼 이렇게 부드럽게 넘어가는 면으로 보였던 면이 지금은 약간 물방울 모양처럼 보이지 않나요, 여러분? 이렇게 꺾인 것처럼 보인다는 거죠. 이게 제가 말하는 개체의 형태에 맞는 적절한 명암이라는 거예요. 내가 원기둥을 그리고 싶었으면 이 표현이 아니라 이 표현이 됐었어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우리는 내가 의도한 실루엣과 명암이 맞아 들어갔을 때 아, 이건 어떤 개체구나 하고 인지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물체의 형태를 인지하게 해주는 그림자를 우리는 폼 섀도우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그림자라고 하는 어떤 어둠은 보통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지금 제가 얘기하고 있는 이 부분은 폼 섀도우라고 부르는 부분이에요. 폼 섀도우. 그리고 우리가 그냥 흔히 생각하는 그림자, 얘가 이제 흔히 생각하는 그림자죠. 얘는 캐스트 섀도우라고 합니다. 그래서 명칭을 꼭 아셔야 할 필요는 없지만 이거 두 개를 구분해서 알아야 하는 게 좀 중요해요. 둘은 가장 큰 차이가 있다면 폼 섀도우는 아까 제가 말했던 대로 이 물체 안에 빛이 드리웠을 때 생기는 어둠 그림자를 말해요. 그래서 방금 봤던 것처럼 제가 얘를 각이 있는 것처럼 선명하게 그리면 얘는 위에서 봤을 때 이런 물방울 모양인 것처럼 되고, 제가 얘를 부드럽게 넘기면 아, 원기둥이 되는 이런 것들, 물체의 형태를 우리가 인지할 수 있게 해주는 걸 폼 섀도우라고 하고, 이 폼 섀도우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명암 단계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뭐 투톤으로 나눠라, 세 톤으로 나눠라 할 때 보통 이 폼 섀도우를 나누는 걸 얘기하는 거고요. 그럼 캐스트 섀도우라는 거는 뭘까? 캐스트 섀도우라는 거는 여기 물체에 빛이 왔을 때 물체가 빛을 가려서 빛이 닿지 못하는, 빛이 닿지 못해서 생기는 어둠이 요 캐스트 섀도우예요. 그래서 얘는 보통 다른 개체에 드리운다라고 많이 표현을 하거든요. 여기 왼쪽에는 지금 캐스트 섀도우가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다른 물체에 드리운 캐스트 섀도우가. 그래서 보시면 이 원뿔 위에 이 원기둥에 캐스트 섀도우가 이렇게 그림자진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 요런 차이가 있구나. 그러면은 이제 얘네를 우리가 특징을 알고 잘 다룰 수가 있게 되면은 우리가 깊이감, 그리고 입체감, 그리고 좀 더 사실적인 표현, 이런 것들을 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그림이 좀 자연스러워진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내가 좀 평소에 뭐 개체가 좀 붙어 있는 것처럼 보인다거나, 나는 양갈래 머리로 그렸는데 사람들이 이게 뭐예요? 이게 머리카락이에요? 아니면 어떤 덩어리예요? 이런 식으로 못 알아보는 경우가 있잖아요. 의도치 않은 상처를 줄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보통 이런 기본 도형, 복합 도형을 통해서 내가 개체에 적절한 명암을 넣을 수 있도록 연습을 해보시는 게 좀 좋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면은 제가 옆에다가 이렇게 원뿔을 넣어놨거든요. 물론 왼쪽에 이미 답이 있어서 <laughs> 여러분도 보시기에 한 번에 답을 아실 수 있겠지만, 원뿔을 넣었을 때 뭔가 이상하단 말이죠. 이 원뿔 왜 이상할까요, 여러분? 아무래도 캐스트 섀도우가 표현이 안 돼 있고 폼 섀도우만 표현이 돼 있어서 이상해 보이죠. 캐스트 섀도우는 보통 그 공간 안에서의 위치를 보여줘요. 지금 왼쪽에는 바닥에 딱 붙어있는 느낌이 나거든요. 근데 여기서 캐스트 섀도우가 사라져버리니까 공간감이 사라지게 됐어요. 캐스트 섀도우를 제가 한번 넣어볼게요. 이렇게 넣으면 얘가 딱 바닥에 붙어있다는 느낌이 나죠. 근데 다만 또 뭔가 이상하죠. 뭐가 이상하냐면 아까 이 원기둥이 드리운 캐스트 섀도우가 없기 때문에 이상한 건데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지워서 넣어주면 아, 이제 좀 맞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나요. 그래서 보통 그림에서 아, 뭔가 어색한데? 뭔가 이상한데? 라고 하면 이 빛에 맞는 명암이 생기지 않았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보통 그런 공간이 이상해 보인다, 뭔가 떠 보여요, 아니면 뭔가 너무 바닥에 붙어 있는 것처럼 보여요, 서로 다 엉겨 있는 것처럼 보여요 하면 캐스트 섀도우가 문제인 경우가 많고, 내가 형태가 좀 이상해 보이는데 내가 의도한 거랑 다른데 할 때는 폼 섀도우가 문제인 경우가 많다라는 예시로 이걸 가져왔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연습하는 게 이제 기본이 돼야 되겠죠. 일단은 오늘은 이 정도까지만 이해를 하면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